지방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온 국토가 일당 독재 치하처럼 완전히 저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이제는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 6월 1일 지방선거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이끌어낸 저들 세력에 강력하게 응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이 가지고 있는 힘이 무엇이겠습니까? 투표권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투표권이 우리의 폭탄과도 같은 강력한 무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투표만이 아닙니다. 개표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투표권은 철저하게 오염되고 잘못 관리되어서 국민의 여론이 왜곡될 것입니다. 우리는 투표를 제대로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제대로 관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선거관리원에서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한다면 국민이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선거 부정의 온상 중앙선거관리원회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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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관리 부정선거의 책임자 노정희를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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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그렇게도 자유민주주의 기둥인 선거관리를 그따위로 해놓고 감사원의 감사조차 거부하는 그런 자가 어떻게 대법관일 수 있으며 중앙선거관리원장일 수 있습니까? 그런 자가 하루라도 용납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을 위해 대단히 불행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망가뜨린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고 문재인 김정숙의 즉각적인 구속수사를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부산 차량 행진대는 매주 금요일 오후 1시 사직운동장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시민들을 향해 시민들에게 우리들이 생각한 또한 문재인 정권이 저질러온 잘못을 고발하고 비판하며 호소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장산 기슭에는 부산과 울산과 양산이 적의 세력으로부터 위협받을 때 지키기 위한 향토사단이 있습니다. 53사단은 부산과 울산과 양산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53사단의 의무이며 존재 이유입니다. 마찬가지로 국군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국토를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경찰은 치안을 유지하고 범죄자를 소탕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한민국 정부를 향해서 선전포고를 하고 대한민국 건국에 필요한 제헌의회를 결성을 제헌의회 성립을 틀어막기 위해서 봉기했던 그런 자들이 옥석을 가리지도 않고 희생자로 둔갑하고 대한민국 정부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대한민국 국군과 경찰이 국가폭력의 하수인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국민에게, 대한민국 역사에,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저지른 가장 큰 죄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은 명백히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한 세력들이 주동이 된 그러한 폭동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폭력적인 선동에 넘어가서 그들의 잘못된 주장에 동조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희생자로 둔갑하는 이런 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압 과정에서 억울하게 숨져간 분들도 있을 것이고 잘못된 처분을 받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 대해서는 마땅히 국가가 보상하고 그 억울한 누명에 대해서 명예회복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문재인과 같은 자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국군과 경찰의 희생에 대해서 국가폭력이라고 모욕하는 이러한 잘못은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잡는 것이 선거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여순 반란 사건이 어떻게 민중항쟁이 될 수가 있습니까?
대구 폭동이 어떻게 민주항쟁으로 둔갑할 수가 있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제주 4.3 사태를 제주 민주항쟁으로 둔갑시켰습니다. 여순 반란 사건을 여순 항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대구 폭동을 대구 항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모든 것을 대한민국을 전복하고자 했던 자들에 대해서 모든 것을 미워하고 그것을 막으려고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했던, 대한민국 국가를 지키려고 했던 노력을 한결같이 폭력으로 그렇게 비화하는 이러한 일들이 정당화될 수가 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지난 문재인 정권의 5년 동안 문재인 정권이 행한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서 기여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방역이라는 이유 하나로 헌법에 보장된 모든 자유를 탄압하고 국민의 모든 자유를 구속했습니다. 또한 엉터리 정치방역으로서 경제를 마비시키고 정권의 위기 때마다 나라빚을 늘려가며 긴급 재난구호금이라는 이름으로 금품을 살포해 왔습니다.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니 또다시 금품 살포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돈은 우리 돈이니 아무런 주저없이 받아 쓰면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국 대한민국의 국가빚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낸 돈을 앞당겨서 쓸 뿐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후손들이 짐져야 할 것을 우리가 쓰는 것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난 60여 년 동안 600조 원의 국가빚을 졌습니다. 매년 평균 10조 원의 국가빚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서면서 매조 100조 원의 국가빚이 늘어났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아침에 도토리 3개 주고 저녁에 4개 주겠다는 그런 조삼모사식의 정치 행태를 우리가 그대로 눈 감고 견뎌야 합니까? 이것이 나라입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대통령 취임 당시에 국민 앞에 약속했던 그 약속들 어느 것이 지켜진 것이 있습니까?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원전을 무력화시키는 탈원전 정책을 온갖 이유를 들어가면서 공약을 이유 삼아서 강행했습니다. 일찍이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황당한 약속 말고 제대로 지킨 약속이 무엇이 있습니까? 국민이 심판한 것입니다. 국민이 문재인 정권의 거짓을 심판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엄중한 심판을 거역하라고 합니다. 그들은 온갖 핑계를 들이대며 자신들이 행하지 않은 것을 새로운 정부에서 행할 것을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하고 또한 그 약속을 아무런 이유 없이 거짓말로 틀어막아 청와대를 고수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자가 청와대 시대를 끝내고 용산으로 이전하겠다니 이제는 안보 공백을 이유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 시민 여러분, 문재인 입에서 안보 공백이 나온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석열 정부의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서 우리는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옹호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압승을 거둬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망가져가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또한 온갖 행태로 국민을 거짓으로 현혹했던 문재인에 대한 규탄을 위해서 매주 토요일, 금요일 오후 1시에 사직운동장에서 출발해서 카퍼레이드를 알고 있는 문재인 김정숙 구속수사 촉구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해운대 주민 여러분, 지난 보궐선거와 3구 대선을 통해서 우리 부산 시민, 특히 해운대 구민은 현명한 선택을 해서 망가져가는 대한민국을 구해냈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이겼습니다. 하지만 3구 대선의 승리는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교두보에 불과할 뿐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6.1 지방선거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고 시장경제를 지원하는 그러한 후보들이 압승을 할 수 있도록 현명한 선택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봄이 왔지만 벚꽃이 피다가 지고 있지만 우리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겨울입니다. 아직까지 저들 대한민국을 무너뜨려온 좌파 세력들이 여전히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지난 5년 동안 한 일이 무엇입니까? 경제를 살렸습니까? 교육을 바로잡았습니까? 역사를 바로잡았습니까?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달콤한 말로써 국민을 현혹했습니다. 정권의 위기 때마다 국채를 발행해가면서 추가 경정 예산이라는 국가빚을 늘려가며 긴급재난구금이라는 이름으로 국민을 현혹해왔지 않습니까? 이제 이들의 잘못된 5년 동안의 잘못된 행태를 우리가 바로 잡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정유라를 기억하십니까? 정유라는 최순실의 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재판도 받기 전에 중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국의 딸 조민은 몇 년이 지나서야 이제 입학 취소 결정이 내렸습니다.
정유라는 재판을 받기 전에 중졸이 되었지만 조민은 의사 자격을 얻고 의사로서 아직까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누가 부모냐에 따라서 학력이 달라지는 이런 사회가 어떻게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우리는 잘못된 국가의 운영체제를 비판하는, 그래서 대한민국을 망가뜨려온 문재인 김정숙의 즉각적인 구속수사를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린 문재인 김정숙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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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